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105회 총회의 그 불법 비리 앞에 침묵 내지는 그 불법을 행하는 그러한 모습에 우리 총회는 범죄 집단으로 전락됐다고 심하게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부천의 혜린교회 사건은 법과 원칙대로 교회법으로 우리 총회에서 또 사회법으로 다 끝난 사건입니다. 끝난 일입니다. 정리된 것입니다. 그런데 105회 들어와 가지고 뭐 교단 탈퇴해서 면직된 이바울이 뭐 이런 사람들을 다시 뭐 받아들이니 어쩌니 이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아니에요. 이바울이는 목사고시 안 하고 위임청비 목사 받았어. 그래가지고 그것이 면직시키려고 그러니까 하루 전날 교단 탈퇴하고 갔단 말이야. 그런데 교단 탈퇴한 이바울이가 그 교회 목사 담임인가 그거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야? 교인들 몰래에 약 10억 원을 빼돌린 거야. 배임 횡령죄 저지른 거야. 그런 이바울을 비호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뭐냐고. 그래서 우리 그 헌의부가 그 이바울이 그 재판에 대한 그 헌의를 넘기려고 그러니까 헌의부 가서 정은주, 신규식, 김영재 등이 가서 방해했다는 거야. 헌의부 회의하고 있는. 재판국도 마찬가지야. 이 정은주, 김영재 이런 사람들이 아니 왜 상원에 가서 그렇게 하냐. 우리 총회 현실입니다. 목회들은 강태구 목사도 마찬가지잖아. 성석교회 그거 헌의한 정상적인 서류 헌의부를 넘겼다고 노재경 목장 그냥 가만 안 두겠다고 그러고 말이야. 재판국원 찾아다니면서 똑같은 수법들이야. 재판국원 찾아가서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또 읍사하고. 그러니까 이게 성석교회, 이 혜린교회 이바울, 혜린교회도 이렇게 됐네요. 이거 교단 탈퇴한 이바울이고 지금 이상철 장로 직접 거기 대해서는 우리 총회가 소속 증명서도 다 떼어줬어. 그런데 뭐 또 가입을 하네 마네 그렇게 하고 시간을 끌고 있냐고. 이게 정치 논리 될 것이냐고. 그냥 어제도 오늘도 내가 앞으로도 그냥 법과 원칙대로 그냥 집행하면 그냥 끝나요. 회개한 사람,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은 잘못이 드러났을 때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하면 또 용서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총회 먹피아들 발본색원 아웃시켜야 돼. 어떻게 헌의부 회의하는 데 가서 재판국 회의하는 데 가서 방해를 하냐고 떼거지로. 말이 나왔으니까 여기 내 정운주 목사, 어? 주일날 왜 혜린교회 가서 나이트클럽 기도야? 왜 앉아가지고 이쪽은 들어가고 저쪽은 못 들어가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정운주 목사! 이계도 장로한테도 주일날 당신 집에 뭐 김태촌 그 측에서 뭐 어? 찾아간다고? 그 협박했잖아. 어? 양성수 건으로 말이야. 양성수 장로 건으로. 아유, 양성수 장로도 내가 지금 나한테 협박한 거 내가 양성수 장로 고소 안 하고 있어. 하경아, 너 내 돈 먹은 거 뭐 320원 뭐 기자회견 해줄까? 어쩌고. 난 그런 사실이 없어. 나한테 협박 문자 온 거 내 그대로 갖고 있는데 나는 부정한 돈 그런 돈 받은 일이 없어. 협박이야, 협박. 자, 각자라고 우리 총회 소강석 총회 총회장 유정임이 걷어 어떻게 불법 불의에 모르쇠로 눈 감고 붕붕붕 떠다니냐? 붕붕붕 떠다니는 하늘에 떠다니는 헬리콥터 같아. 붕붕붕 붕붕붕붕. 아, 욕은 욕대로 외부에서 다 먹고 말이야. 그래도 또 가만히 있어요 또. 그리고 안에서 뭐라고 그러는 그거 바로 하자는 김학영이나 임원회 해가지고 지랄 염병 들으라고 말이야. 아이고, 나 또 이렇게 욕하면 또 저 탈퇴자들이 뭐 유튜브 한 명씩 나가더라. 상관 안 해. 뭐 어떡하겠어. 나도 더위에 예? 이거 하면서도 열이 팍팍 나더라고. 바깥에. 아유 참. 자, 목사고시 안 하고 위임 목사 청빙하고 교단 탈 때 이바울 비유하는 썩은 먹피아들 이제 아웃시키세요. 배강식 총회장님 법과 원칙대로 하세요. 소강석 총회장 아주 볼 것도 없어. 이제 뭐 가만히 있어도 이제 보니까 왜 하나님이 가만 안 있으실 거야. 이제 그 다음 주에 내가 이거 고발장 두고 기자회견하면 아무리 육적으로 힘이 들고 힘이 있고 어쩌고 그래도 안 돼. 이제 우리 백호에 이제 우리 합동교회 망신 좀 당하고 터질 건 좀 터져야 돼. 예? 김종희 목사님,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얘가 자꾸 하는 거. 아니 그럼 얘기를 좀 해. 임원회 할 때 그거 같이 있잖아. 뭐 그거 물어보면 답한다고? 에, 그것도 아니잖아. 하면은 아 그건 불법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왜 못해. 그거 뭐하러 거기 참석해? 아이고 정말 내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 나는 김종희 목사님도 참 인격자시고 법도 많이 아시고 그런데 우리 총회 불법으로 개판이 판을 치고 뭐 순천노회도 그렇고 송석교회도 그렇고 총회 결의 무시하고 뭐 법과원칙 무너지니까 하도 답답해서 그래. 이번 이 양반들 거기서 말이라도 하고 이제 김종희 목사님 나와 이제 임원회 참석하지 마라. 아니 말도 안 듣고 그 전에 나한테 그랬잖아. 자기는 언권이 있어서 얘기해도 안 듣고 결정권은 없다고. 어? 뭐 물어보는 것만 답해? 그것도 아니잖아.
이현영 비현영이 안 되면 김종희 목사님 법과 잣대가 무너지면 안 돼요. 어? 이거 이바울이 혜린교회 너무 잘 알고 있잖아. 백우가 이건 내가 그래서 초부터도 그랬어. 황소판, 얼음판에 황소가 뭐 엉거주춤 그러지 말고 법과 원칙대로 해라. 그러면 총회 결의하고 사법 그리고 이거 결의대로만 하면은 잘한다고 박수 받는단 말이야. 혜린교회 문제는 사법, 사회법, 교회법 다 이겼잖아. 뭐가 문제인데? 근데 이 잘못된 목사들이 이게 비호하고 말이야. 지금 으쌰으쌰 되고. 신기식 목사 그리고도 무슨 임원 선거에 나왔었지. 에라이 김용재 지금이라도. 그리고 김용재 목사는 무슨 뭐 또 고소한다고 그러더니 뭐 형사고소한다고 했는지 모르겠네. 뭐 약 3천만 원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어? 우리 총회 바르게 갑시다. 아, 그리고 총회 내에 있는 목사 장로님들 저한테 지지보내는 잘한다 역시 김학용 목사다 하는 목사 장로님들 있는 위치에서 이제 용기 내서 입을 여세요. 서 있는 위치에서 지금부터 여기부터 나부터 붙이면 불법 불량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그게 거룩입니다. 그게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내가 저 미운 토리밖에 사람들한테 왕따를 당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왕따 안 당하면 되는 게 개혁주의야. 할렐루야. 아우, 아, 따뜻한 날씨입니다. <laughs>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학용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